야, 느낌 진짜 쩔어.
그냥 포도 맛이야.
안 터지는데. 어, 됐다. 야, 이거 짝퉁인가 봐.
아니야. 어.
짝퉁인 것 같은데?
음.
짝퉁이야.
음, 음.
아닌데? 고급젤리 맞는데?
이거는 느낌이야.
<laughs>
음.
지구젤리 줘봐.
아니, 왜 못 봐. 하나밖에 없어. 오. 우와, 대박. 느낌 맞아.
잠깐만 봐봐. 잠깐만.
아, 왜? 아, 더러워, 진짜.
봐. 아, 냄새가 찌린내 나는데?
아니. <laughs> 찌린내. 이거 찌린 게 아니야.
아!
왜 이래?
찌린내잖아, 이거! 맛있어?
응.
찌린내 안 나?
응.
토할 것 같아. 한 입도 먹어보고 싶지 않아. 근데 그걸 2,500원 주고 왜 사 먹는 거야?
응.
네가 2,500원이 있어.
응.
그러면 아이스크림이랑 떡볶이랑 그런 걸 사 먹겠어?
응.
아니면 그거 하나를 사 먹겠어?
아니, 손 잡았어.
<laughs>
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
띵, 띵, 띵.
응.